자, 세분수의 덧셈과 뺄셈 공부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세분수의 덧셈을 계산해야 되는데요. 보면 이 크게 생각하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자, 이 세 개를 계산할 때, 자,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4분의 1을 자, 어떻게 계산하느냐, 이제 얼마이냐 생각할 때, 통분을 이 세 개를 같이 통분한다 생각해 봅시다. 자, 2와 3과 4를 같이 통분한다 생각을 해봐요. 그렇게 하면 이제 문제가 쉬워질 겁니다. 자, 봅시다. 그러면은 2와 3과 4를 통분해 봅시다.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을 통분해 봅시다. 통분이 쉽진 않죠. 그런데 같은 수로 2와 3과 4를 같은 수로 통분을 한다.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 혹은 이걸 같이 곱해서 통분을 해도 됩니다. 자, 그럼 2 곱하기 3 곱하기 4를 하면 6 곱하기 4, 24네요. 자, 곱해서 24가 나오기도 하고요. 아니면 2와 3과 4를 해서 똑같은 수로 두 개만 이 통분이 돼도 통분하는 걸로 해봅시다. 그럼 1, 3, 2로 해봅시다. 자, 이렇게 곱하면 2 곱하기 1 곱하기 3 곱하기 2로 해봅시다. 이렇게 하면 4, 12가 나오죠. 자, 그럼 12가 정말 통분이 되는 건지 봅시다. 2도 12가 되고요. 3도 12가 되고요. 4도 12가 되죠. 네, 이게 최소 공배수가 된 거죠. 네, 자, 그럼 12로 통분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12로 통분하면, 자, 12로 통분을 해 봅시다. 자, 그러면 12로 통분을 하면, 자, 2분의 1은 6, 3분의 1은 3 곱하기 4가 3은 4를 곱해주니까 4, 4는 3을 곱해주니까 3, 이렇게 통분해주죠. 자, 봅시다. 그럼 12분의 6, 12분의 4, 12분의 3, 3. 자, 계산해보면, 자, 이걸 계산해 봅시다. 그럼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4분의 1, 자, 계산하면 12분의 6 더하기 12분의 4 더하기 12분의 3이 되죠. 자, 그럼 똑같이 12로 해주고 6 더하기 4 더하기 3 됩니다. 계산하면 12분의 10, 13이죠. 계산하면 12와 1과 12분의 1. 네, 하면 자, 1과 12분의 1 나오겠습니다. 자, 그럼 분모가 다른 세 진분수의 합을 구하면 1과 12분의 1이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익히기 세 문제 지금 풀어볼게요. 자, 지금 반대쪽으로 할게요. 문제를 카메라가 조금 달라서 자, 이렇게 할게요. 자, 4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6분의 1 하면, 자, 지금 이 세 개를 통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4와 3과 6 이런, 자, 따로 계산을 해 줍시다. 4와 3과 6 계산을 해주면 2로 한번 해봅시다. 아니 2로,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2로 하면 2, 3, 3. 또 3으로 한번 해봅시다. 3, 2, 1, 1 됩니다. 그럼 2 곱하기 3 곱하기 2가 되죠. 1, 1 곱해주는 거는 뺄게요. 그럼 4, 6 곱하기 2, 12입니다. 그럼 12로 통분되는가 볼게요. 자, 4, 4, 3, 6은 4도 12가 되고 3도 12가 되고 6도 12가 되네요. 자, 그럼 12로 통분됩니다. 12로 통분되었습니다. 자, 그럼 자, 4, 12가 되려면 4는 4는 3을 곱해줘야 되고, 3은 12가 되려면 3은 4를 곱해줘야 되고, 6은 2를 곱해줘야 됩니다. 자, 계산할게요. 4 곱하기 3. 그럼 여기는 3을 곱해주고, 더하기 3에는 4를 곱해주고, 1에는 3을 곱해주고, 더하기 6에는 2를 곱해주고, 위에는 2를 곱해줍니다. 자, 여기 조금 빗나갔는데, 자, 밑에다가 바로 계산할게요. 12분의 3 더하기 12분의 3 더하기 12분 3, 어휴, 큰일 날 뻔했네. 4네. 4 더하기 2 하면, 자, 12분의 3과 뒤에 거부터 먼저 계산할게요. 12분의 6 같이 하면 12분의 9. 네. <clears throat> 약분할 수 있나요? 약분할까요? 약분해서 계산하면 4분의 3. 네. 답은 4분의 3입니다. 답은 4분의 3. 네. 다음 문제. 자, 2와 4와 8. 이거는 계산하기 편하네요. 8로 약분하면 되겠죠? 자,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8분의 1이니까 계산하면, 자, 다 같이 8로 약분할 겁니다. 그럼 8은 놔둘게요. 자, 그럼 곱하기 4. 자, 여기는 8을 해줄 거네. 2에는 4를 곱해줄 거고요. 4에는 2를 곱해줄 겁니다. 자, 그럼 2 곱하기 4, 위에는 똑같이 4를 곱해주고요. 4에는 똑같이 2를 곱해주고, 위에도 2를 곱해주고, 8분의 1은 그대로 내려옵니다. 자, 하면 8분의 4 더하기 8분의 2 더하기 8분의 1입니다. 계산하면 8분의 요거는 6, 요거까지 하면 7, 8분의 7. 네, 계산하면 8분의 7. 네, 다음 문제입니다.
자, 2분의 1 더하기 3분의 2 더하기 6분의 5입니다. 자, 계산을 하면, 자, 이것도 6으로 통분하기가 굉장히 쉽네요. <clears throat> 6으로 통분을 해봅시다. 자, 요건 그대로 두고, 그럼 여기에는 6으로 통분하면 이건 3을 곱해주면 6이 되고, 이건 2를 곱해주면 6이 되네요. 자, 2 곱하기 6 하면 그냥 계산할게요. 3 하면 곱하기 3 더하기 3 곱하기 2 하면 2 곱하기 2 더하기 6은 그대로 내려올게요. 하면 6분의 3 더하기 6분의 4 더하기 6분의 5 하겠습니다. 계산하면 6분의 요거 먼저 계산할게요. 6분의 7 더하기 6분의 5입니다. 계산이 6분의 <clears throat> 12죠. 12 맞습니까? 하면 2가 되네. 2. 네, 답은 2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수학 42쪽 문제 끝. 끝. 바이.